요즘 4코스트 reroll deck 하이머딩거 너무 겹쳐가지고 힘든데 좋은 덱 하나만 추천해달라고요? 그럼 제가 진짜 개꿀 덱 하나 소개해드릴까요? 4사절 암베사 덱인데 그냥 일단 최종 덱은 4사절 플러스 value deck으로 쓰는 거거든요. 이제 이렇게 기본적으로 4사절 올리고 이제 이렇게 4사절 기본 베이스에 되게 많은 value를 쓸 수 있어요. 이것도 한 덱 버전이 한 두세 개? 그 정도 되는데 그냥 제일 기본적인 거 이제 암베사 플러스 코르키를 쓰는 덱인데 앞라인 스웨인 쓰면서 정복자 켜주고 뒷라인 이제 갱플랭크로 형상변환자 켜주고 고물상까지 받아주는, 이제 여기에다가 마지막에는 뭐 녹턴으로 기동타격대 켜줘도 되고 뭐 여기는 아무거나 들어가도 돼요. 녹턴이 들어가도 되고 아니면 뒷라인에 트페가 들어가도 되고. 이게 진짜 덱도 엄청 쉬워요. 그냥 초반 뭐 연승을 타도 좋고 연패를 타도 좋고 반등이 확실히 가능한 덱이라서 그냥 8렙 걸뱅이로 암베사 코르키 이성 찍고 그 힘으로 이제 9렙 가는 덱. 최종 value는 이제 9렙 가가지고 뭐 세비카로 투사 켜줘도 되고 바이를 써줘도 되고 뭐 보통은 이런 식으로 9렙에서 많이 우승하는 그림이 나와요. 이게 이제 가장 노멀한 4사절 암베사 쓰는 방법이고, 이제 두 번째 버전도 있어. 만약에 뭐 좀 코르키가 겹쳤다 그랬을 때는 이제 코르키 아예 안 쓰고 그냥 아예 아싸리 4정복자로 가버리는 거야. 근데 이제 앞라인을 렐이랑 같이 럼블 둘이 같이 감시자 받아주면서 모데카이저로 딱 4정복자. 근데 요거는 이제 8렙 reroll 쳤을 때 모데카이저나 럼블이 나왔을 때 이 버전을 좀 쓰면 좋아요. 이런 식으로 뭐 정복자 버전 아니면은 코르키 버전 둘 중에 잘 나오는 걸로, 아니면 템각을 봐서 해도 좋겠죠. AP템이 많다 하면은 모데카이저 템 챙겨주면서 정복자 쪽 4사절 덱을 하는 게 좋고, 뒷라인 AD템이 잘 나왔다 하면은 그냥 코르키 쪽을 쓰는 게 더 좋고요. 빌드업도 좀 알려드려야 되겠죠. 첫 증강 때 돈 증강 먹고 그냥 적당히 연패하면서 8렙에 이제 걸뱅이 친다는 마인드, 약간 그런 식으로 플레이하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 아니면은 또 이게 정복자 기반으로 아무래도 가다 보니까 초반 빌드업이 막 드레이븐하고 다리우스가 많이 잡혔다, 앞에 주시자로 탱커 세우고, 아니면은 요즘 가족 덱이 또 유행하잖아요. 초반에 가족 기물들이 많이 잡혔어. 파우더, 바이올렛. 이 바이올렛이 진짜 미친놈이거든요. 얘 1코스트가 아니야. 근데 이렇게 잡히면 사실 그냥 가족 reroll deck을 하는 게 더 낫긴 하죠. 근데 가족 덱이 워낙 인기잖아. 그래서 여기서 각을 이제 양각을 보는 거죠. 내가 만약에 이렇게 가족 베이스가 잘 잡혔어. 그러면 이제 첫 번째 가족 덱이 겹치는지 안 겹치는지를 확인해봐. 가족 덱이 안 겹쳤어? 그럼 그냥 가족 reroll deck을 하면 돼. 근데 가족 reroll deck이 만약에 겹쳤다? 그러면 굳이 거기서 그냥 가족 덱을 이악 물고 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이거 빌드업으로 적당히 피 관리하면서 8레벨을 가는 거야. 그렇게 딱 4사절 덱으로 딱 넘어가는, 초반 뭐 피바라기, 스테락 요런 템각 나왔을 때 이 덱 많이 한다고 보시면 돼요. 아주 쉽고 좋아요.
대적할 자 없는 이 힘.
친구 같은 건 방해만 돼.
이번 판 좀 엘리트 정복자 느낌 난다? 와우!
잃어버린 모든 영혼을 위해.
5레벨 그냥 찍어놓을까? 5레벨 찍어놓고 스웨인 나오면 우승. 야, 큰 그림 그리자.
멍청이 좀
이게 맞아.
어제는 이미 충분히 갔어요.
얘는 만나면 이길 것 같고요. 얘도 이길 것 같고요. 얘는 솔직히 좀 두려워요. 모르겠다. 박자. 야, 이겨. 박았으니까 이겨. 제발. 진짜 그렇지. 야, 이거 진짜 박아서 이겼다. 인정? 깔끔하게 상대 5연승 끊고 나는 5연승. 와우!
이리 와, 같이 놀자고.
어? 정복자 상징 어떻게 만들어? 제접기도 있네? 어?
다음번에
정복자 상징 어떻게 만든다고? 칼 뒤집개? 칼 뒤집개 확인. 근데 지금 템이 그냥 이거 태불만까지 써버려야 되는. 에라 모르겠다. 그냥 태불만까지 써버려. 트럭 몰아? 어차피 치간 필요하잖아. 개트럭. 미친 트럭. 에이톤 트럭. 야, 크라운 가드? 어? 주지자? 그냥 크라운 가드 2개 가져? 크가 2개 어떤데?
<laughs> 렐 피 안 다는 거 봐. 와, 렐 보호막 봐. 미쳤어. 아, 너무, 너무, 너무 잔인해. 어떡해. 아, 진짜 너무 잔인한데? 아, 미안하다, 얘들아.
친구 같은 건 방해만 돼.
아, 나의 연승은 여기까지인가. 아, 칼 가져오면은 정복자 상징 하나. <laughs> 칼 필요했어, 친구야? 우와! 어? 오? 오? 이래도 되는 거야? 잠깐만. 아, 덱을 좀 구상을 해볼까요? 4사절 할까? 4사절 괜찮을 것 같긴 해.
악당들아 덤벼라.
어? 4사절 바로 완성됐다는데?
패전국은 충성을.
템이 좀 조졌다? 어잉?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아니, 잠깐만. 뭐야 이거? 조금만 더. 우와! 녹서스의 단두대! 정복자가 체력이 12% 아래 떨어진 적을 처형합니다. 처형 시 전투가 끝날 때까지 방어력 및 마법저항력 5를 얻습니다. 안 할 이유가 없어 보이는데요.
건드리지 마.
붐. 하침복? 대상역 뭐야?
내가 와서 놀랐나?
뿅?
희생은 불가피한 것.
그냥 스태틱을 하나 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 나미가 또 이성이잖아. 아? 일단 구인수는 근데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그럼 정복자 상징도 나미 줘버릴까요? AD 나미 해버려?
하!
하다닥. 오, 나미 좀 센데? 야, 나미 얘 뭐야? 어? 이대로 그냥 구렘 밀어도 될 것 같은데? 하, 넘겨. 아, 돈 너무 많이 썼다. 그냥 적당히 이거 하자.
똑같이.
붐, 영웅 출연.
야, 블츠 뭐야? 너무 단단해. 남이 딜 세긴 하다.
우린 전쟁 중이다. 명심하도록.
진보는 나의 힘.
모험이 날 부르네요.
우리가 곧 정의다.
크가 주고 싶긴 한데. 일단 대기. 일단 대기. 나미야, 트위치 혼내줘. 으. <laughs> 어?
법이 안 통하면 검으로 정의를 실현하리라.
나햄 C다 C. 300 stack 일단은.
난 내 방식대로 해.
일단 가붕이 고생했어. 가붕이 고생했어요.
난 내 방식대로 해.
엔진 가동. 귀염둥이, 날 실망시키지 마.
손질을. 근데 바이올렛 좀 너무 세. 와우! 뭘 데카이저. 제발 해줘. 나미야!
산산조각 내주죠.
젠장! 믿고 있었다고.
필토버를 위해.
어? 이봐, 제이스. 제이스 쓸까요? 야, 제이스 괜찮네. 제이스 이건 그냥 써야 되잖아. What? 그냥 강제로 10렙 만들어준다는데?
품이라도 지키고 죽으시지.
진짜 엘리트 정복자다. 야, 이거 정복자 스택. 달달하다. 이게 정복자? 맛있다. 너무 달콤하다. 정말 달콤하다. 도적의 장갑까지. 8레벨의 세비카 이성은 뭐삼? 뭐야? 아니 얘 버그 썼어. 버그로. 아니 버그로 잭팟 터뜨렸어요. 모데카이저 대가리 한 대! 대가리! 모데카이저야! 잠깐 잠깐. 야야야야야야야야, 스킬 한 번만, 스킬 한 번만, 스킬 한 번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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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 이걸 이겨? 이것도 이겨?
미니언은 계속 나오거든요.
와, 야, 가족덱. 잠깐만 잠깐만, 바이올렛 형? 오. 와, 씨, 처형이랑 간신히 이겼다. 야, 이 가족덱 너무 센데요?
미니언은 계속
보상 뭐니? 완성 아이템?
건드리지 마.
가레노모그가 너무 사기긴 하잖아. 아니 근데 사성 바이올렛 너무 사기다. 너무 센데요? 어? 뭐라고? 안 들려!
그러게 나한테 충성을 맹세했어야지.
붐, 영웅 출연. 붐, 붐, 모데카이저. 어? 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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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미친!
야! <laughs> 가족 상징을 주냐 여기서! 이건 아니지! 야, 잠깐만. 비상. 진짜 비상. 혼돈이 비상.
메다르다 가문의 경의를.
아니 근데 오가족은 너무 사기 아니냐? 오가족은 버그잖아. 왜 버그를 써요? 형
도망쳐봤자 소용없다.
에바잖아. 아니 여기서 이렇게 오가족한테 찍힌다고? 진짜예요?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내가 와서 놀랐나요?
온 세상이 메다르다 앞에 무릎 꿇으리라. 온 세상이 메다르다 앞에 무릎
이러면 어쩔 건데 니가. 야, 4코 삼성인데 바이올렛 하나 못 잡으면 니가 4코 삼성이라 할 수 있냐? 그래, 이거거든. 4코 삼성은 다르잖아.
이게 바로 미래의
호, 맛있구만. 맛있어.
귀염둥이, 실망시키지 마.
정말 달콤해. 지원 아이템까지.
검으로 정의를 실현하리라.
내가 와서 놀랐나요?
헤헤, 해위 이 자식아, 니 배치 끝까지 보고 있었다고. 반대로 절대 안 가. 이건 뭐 끝났지. 영웅 출현.
박살을 내주마.
호! 존나 맛있네 그냥. 정복자 너무 맛있는데요?